샬롬, 이동춘 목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이 주님의 평안으로 가득하시길 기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육 장 사십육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나를 불러 주여 주여 하면서도 어찌하여 내가 말하는 것을 행하지 아니하느냐. 아멘. 누가복음 육 장 사십육 절을 본문으로 주님이라는 제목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헬라어에 퀴리오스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노예들이 자기들의 주인을 가리킬 때 쓰던 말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말에 첫 글자를 대문자로 쓰면 로마 제국을 통틀어 오직 한 사람만 가리키는 말이 되었습니다. 로마의 황제 가이사에게만 해당되는 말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때는 공무원과 군인들이 거리에서 만나면 가이사가 주인이시오 라고 인사를 했습니다. 그러면 옳소, 주님은 가이사이시오 라고 대답하는 것이 상례였습니다. 이때 그리스도인들은 문제에 부딪혔습니다. 가이사가 주님이시오라는 인사를 받을 때 어떻게 대답해야 하나에 대한 문제에 부딪혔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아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퀴리오스, 주님이시오. 이에 황제는 화가 났습니다. 그리고 질투가 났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박해 현장에서 그리스도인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황제여, 당신은 우리를 당신 마음대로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굳이 선택을 하라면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하겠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을 그분께 맡겨왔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으뜸인 분이십니다. 그분은 우리를 다스리시는 최고의 권세자이십니다. 이 고백으로만 봐도 황제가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한 것은 하나도 이상한 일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들 또한 박해받는 것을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분 주님을 위해서라면 당연한 것으로 여겼을 뿐입니다. 성경이 말씀하시는 복음은 하나님 나라의 복음입니다. 세상 나라의 복음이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는 예수님이 왕이시고 예수님이 주님이시고 예수님이 대주재이신 나라입니다. 한마디로 예수님이 이 나라의 중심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은 그리스도 중심의 복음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그리스도 중심의 복음이 아닌 다른 복음을 듣고 행하고 있습니다. 입으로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인데 실제로는 인간 중심의 복음을 듣고 행하고 있습니다. 사십육 절입니다. 너희는 나를 불러 주여 주여 하면서도 어찌하여 내가 말하는 것을 행하지 아니하느냐. 참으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마구잡이 바겐세일이 되는 싸구려 복음이 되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외치는 소리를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여러분이 만일 예수님을 영접하면 예수님이 여러분에게 기쁨과 평강, 건강과 부요를 주실 것입니다. 예수님이 여러분의 마음의 문을 안타깝게 두드리고 계십니다. 마음의 문을 여십시오. 그분이 문 밖에서 추위에 떨며 서 계시는 모습이 보이지 않습니까? 얼마나 가엾습니까? 그분에게 문을 여십시오. 여러분이 예수님께 작은 것을 드리면 두 배로 갚아주실 것입니다. 과연 이런 말들이 맞는 말일까요? 예수님이 우리를 영접하시는 것 아닌가요? 예수님이 우리의 자선을 받아야 하시는 분인가요? 예수님은 내가 무엇을 해드리는 것을 봐서 하시는 분이신가요? 우리는 복음을 예수님 중심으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나 중심, 인간 중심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복음을 알라딘 램프로 여기고 있습니다. 내가 램프를 흔들면 원하는 모든 것을 얻을 수 있다고 믿는 것처럼 말입니다. 이것으로 보면 카를 마르크스가 종교는 민중의 아편이라고 비판한 것이 틀린 말이 아닙니다. 마르크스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사람들에게 하나의 탈출구가 되고 있다는 것을 간파한 것입니다. 사실 고백한 건데 목사인 저는 예배를 준비할 때 예수님보다도 여러분을 더 염두에 둡니다. 이 찬송을 부르면 교인들이 좋아할까? 별로라고 생각할까? 세 곡을 연속해서 부르면 지루해할까? 은혜 받았다고 할까? 찬송을 서서 부르자고 하면 피곤해하겠지? 손 들고 손뼉 치자고 하면 싫어하겠지? 설교에 유머를 적당히 넣어야 재미있다고 하겠지? 오늘 예배가 좀 길어지네. 교인들이 지루해하겠는데. 언제부터인가 여러분이 제 목회의 중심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때문에 이것을 하고 여러분 때문에 이것을 하지 않고 죄송스럽게도 목회를 예수님을 위해 하는 것 같지 않습니다. 우리가 왜 이렇게 되었을까요? 우리의 모든 것은 무슨 일이 있어도 예수님 때문에 라는 예수님 중심의 사고와 행위를 해야 합니다. 내가 좋아하니까가 아니라 예수님이 좋아하시니까로 바뀌어야 합니다. 내가 좋아하는 것은 신념이고 예수님이 좋아하시는 것은 신앙입니다. 우리는 신념이 아닌 신앙으로 사는 사람입니다. 말씀을 선택적으로 순종하는 사람이 아니라 말씀대로 순종하는 사람입니다. 우리 중 누구도 말씀 앞에 선택권을 가진 사람은 없습니다. 우리는 말씀에 순종을 할 수 있을 뿐입니다. 이것이 예수님 때문에 사는 삶입니다.
세무서장이었던 삭개오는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애썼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이때 예수님이 삭개오에게 하신 말씀이 이것입니다. 삭개오야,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머물겠다. 예수님은 삭개오에게 선택권을 주지 않으셨습니다. 명령하셨습니다. 이에 삭개오는 순종했고 믿음을 보였습니다. 그는 자기 자신을 예수님의 주님 되심 아래 복종시켰지요. 우리는 자주 선택의 자유라는 딜레마에 빠집니다. 그러나 대부분은 선택의 자유를 순종보다 위에 둡니다. 자유가 보장된 순종이어야 한다면서 말입니다. 그러나 순종이 자율적인 것은 사실이나 순종의 본질은 자율, 자유가 아닙니다. 순종은 신앙입니다. 믿고 따르는 것이 순종의 본질입니다. 이렇게 순종의 본질을 이해해야 내 중심의 신앙에서 예수님 중심의 신앙, 예수님이 주님이신 신앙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명령에 주목해야 합니다. 세리였던 마태에게 나를 따르라고 하셨습니다. 어떻게 해야 영생을 얻을 수 있는지를 묻는 젊은 부자 관원에게 네게 있는 것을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고 그리고 나를 좇으라고 하셨습니다. 부친의 장례를 치르고 오겠다는 어떤 한 사람에게 죽은 사람은 죽은 사람이 장사하게 하고 너는 나를 따르라고 하셨습니다. 또 가족과의 작별을 원하는 어떤 한 사람에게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않으니 너는 나를 따르라고 하셨습니다. 이렇게 주님이신 예수님은 초지일관 나를 따르라고 말씀하십니다. 교리를 따르라고 하지 않으십니다. 공인된 사실을 따르라고 하지 않으십니다. 나를 따르라고 하십니다. 이것은 명령입니다. 우리는 이 명령 앞에 있을 뿐입니다. 우리가 오랫동안 놓치고 있는 말씀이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칠 절에서 십 절입니다. 너희 중 누구에게 밭을 갈거나 양을 치거나 하는 종이 있어 밭에서 돌아오면 그더러 곧 와 앉아서 먹으라 말할 자가 있느냐? 도리어 그더러 내 먹을 것을 준비하고 띠를 띠고 내가 먹고 마시는 동안에 수종 들고 너는 그 후에 먹고 마시라 하지 않겠느냐? 명한 대로 하였다고 종에게 감사하겠느냐? 이와 같이 너희도 명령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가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 할지니라. 언제부턴가 우리는 이 말씀을 거꾸로 읽고 있습니다. 주님이 내 수종을 들게 하시고 나는 주님의 수종을 받는 것으로 말입니다. 무엇을 조금만 하면 그 대가를 요구하는 것을 당연히 여기는 것으로 말입니다. 태연하게 일하지 않는 종, 주인을 부리거나 주인에게 대가만을 바라는 종으로 등극하고 말았습니다. 예수님이 더 이상 주인이 아니십니다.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고 예수님은 종일 뿐입니다.
만약 이것이 우리의 사실이라면 우리는 지금 당장 회개해야 합니다. 가슴을 찢고 회개해야 합니다. 그리고 더 이상 이렇게 사는 것을 중단해야 합니다. 내가 아니라 예수님이 주님이시게 해야 합니다. 내가 기뻐하고 원하는 일이 아니라 주님이신 예수님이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일에 순종해야 합니다. 바라기는 예수님만 주님이시고 주님이신 예수님의 말씀만 믿고 따르기로 결심하는 여러분이시길 소망합니다. 참으로 예수님만이 퀴리오스, 주님이십니다. 아멘. 주님, 참으로 주님 앞에 주인 노릇하던 어이없는 저희들이었음을 회개합니다. 예수님만이 진정한 주님이심을 놓치며 살았음을 회개합니다. 이제 어떤 형편에서든지 주님의 말씀만 따르기로 결심합니다. 믿음과 용기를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여러분의 믿음과 삶을 응원합니다. 사랑합니다.